이 저녁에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그일라를 구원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은 낮은 자리에 살고 있는 자기 백성들에게서도 여전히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찾아와서 소식을 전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 소식은 사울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구원 요청은 도망자인 다윗이 아니라 사울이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오죠. 민심이 다윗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연약한 자들, 마음이 상한 자들이 다윗과 함께 하였고 그일라의 구원 요청이 다윗에게 들려옵니다. 이때 다윗이 여호와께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가서 블레셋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사실은 좀 웃긴 상황이죠. 왜냐하면 다윗은 도망자 신세인데 그일라라는 곳을 구원할 사람으로 다윗을 하나님이 보내고 계시는 겁니다. 다윗의 곁에 있는 사람은 되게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3절에 보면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굉장히 정상적인 사람들의 사고방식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쫓기는 신세인데 그일라에 가서 구원하는 그런 싸움을 한다. 이거는 좀 이상한 거죠. 근데 그러자 다윗이 한 번 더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이 더욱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4절에 보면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사람들을 이끌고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서 이깁니다. 그들을 크게 쳐서 죽입니다. 가축들을 끌어오고 그일라 주민을 구원합니다. 구원한다는 표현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방나라 <clears throat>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의 그일라를 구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사울은 뭐 하고 있었냐? 사울은 굉장히 대조적이죠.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놉 땅에 있는 제사장을 멸절시켰습니다. 현실적으로 사울이 훨씬 더 나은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서 선한 열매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선은 도망치고 있는 다윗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보면서 <clears throat> 놀라기도 하고 기억해야 할 사실은 선한 행실이 넉넉한 현실에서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음이 여유 있는 사람이 선한 행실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울에게 갖춰진 권력과 자리와 모든 권세가 있음에도 선한 행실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coughs> 보시는 인생도 그렇습니다. 많이 가진 자를 높이 세운다거나 훌륭하다고 하시지 않습니다. 많이 사랑하는 자를 칭찬하시죠. 자기 현실에 그냥 머물러 있지 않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많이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은 인정해 주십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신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 다윗과 같은 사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의 왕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clears throat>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의 왕으로서 아주 좋은 자격 요건을 가진 사람입니다. 무슨 자격 요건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의 왕으로 부름을 받을 때 하나님이 요구하신 게 있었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곁에 두고 그것을 읽고 배우고 그 뜻을 따라서 나라를 통치하는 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이 이스라엘의 왕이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쫓기고 있는 상황이고 마음이 조급할 수 있고 불안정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쫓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사람들의 요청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보고서 사람들이 모여드는 거죠. 처음에는 400명이 모였는데 오늘 이후의 말씀을 보면 600명이 모입니다. 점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좀 웃기기도 합니다. 도망자 신세인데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의 왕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선을 행하고 있는 그 인생 가운데 주님 뜻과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동안 이 사람의 현실은 그일라를 구원하고 있지만 사무엘상 오늘 읽은 23장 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주민 중에 그일라 주민 중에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고 전문용어로 꼰지른 사람이 나옵니다. 꼰지른다는 말, 표준말로 뭐죠? 예, 잃는 사람. 아, 이거 좀 좋은 말인데. 이렇게 보고를 한 사람, 소식을 전한, 사울에게 전한 사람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사울이 이 소식을 듣고 다윗을 쫓아서 계속해서 막 쫓아다닙니다.
다윗은 자신이 구원한 그일라 주민으로부터 배신을 당합니다. 자신이 구원한 곳에서 그래서 도망쳐서 광야로 그리고 동굴로 산골로 도망쳐 다닙니다. 이런 상황을 사무엘상 23장 14절은 이렇게 서술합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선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인생을 그때 돌보으십니다. 악한 사울의 손에 넘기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보면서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아주 신실하게 자기 백성들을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도망자 신세로 전락한 이 다윗의 인생을 신실하게 여전히 인도하고 계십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뜻을 물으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사울에게는 응답하시지 않는데 다윗에게 응답하십니다. 그렇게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될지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성공 가도를 달리는 것과는 다르다는 겁니다. 다윗의 인생은 분명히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있는 인생입니다. 누가 봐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려주시고 어떤 싸움을 싸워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알려주시는 그 인도하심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아직 왕이 아닙니다. 아직 사울에게 쫓깁니다. 사울에게 목숨의 위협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인도하시고 있는 가운데 세상에서 실패하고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 인생 중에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고난당한 사람들을 향해서 말을 하기를 좋아합니다. 모든 일에 원인과 결과가 있으니 잘 생각해봐. 네가 분명히 지은 죄가 있을 거야. 하나님 앞에 아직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죄 없이 죄와 무관하게 고난이 찾아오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주님이 고난을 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주님의 크신 세계와 다스림을 아주 좁은 눈으로 보면서 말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비난하고 상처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요, 빌닷이요, 소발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도 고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교회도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이 그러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실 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주님의 뜻을 실현하는 인생을 사셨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많은 일들을 행하셨고 주님이 가라 하신 곳으로 가셨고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주님이 그렇게 자기 인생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주님께도 예수님께도 고난이 찾아옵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을 보면 참 놀랍습니다. 예수님 곁에서 아주 가까이서 따르던 가룟 유다가 배신을 합니다. 그를 위해서 목숨을 걸겠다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외면합니다. 그를 따르던 많은 무리가 어느새 적이 되어서 예수님께 침을 뱉고 모욕을 하고 그리고 그를 <clears throat> 모독합니다. 무죄가 밝혀졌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장 분명한 분이신 이 예수님에게도 고난이 찾아옵니다. 오히려 이 고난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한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 있는 예수님이 고난을 받습니다. 신자가 당하는 어려움, 교회가 겪는 고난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혼란스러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저렇게 신실한 사람들에게 왜 고난이 찾아올까? 왜 저렇게 좋은 교회가 힘든 시기를 보내야 될까? 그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를 향해서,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신자들이 종종 잘못된 판단을 하고 상처를 주는 말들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복을 내려주셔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세상에 당당히 나타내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마음이 우리 생각을 사로잡을 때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들에게 어떤 결격 사유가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 그런 추측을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마치 기정사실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 박혀서 그것이 계속 생각이 또아리를 틀고 떠나지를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무조건 문제를 죄와 연결시키지 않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고난을 연결시키기도 합니다. 그런 역사 가운데 주님은 그리고 주님 나라를 꾸준히 계속해서 세워가고 계신다고까지 말씀을 합니다. 사도행전 14장 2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난당한 바울이 교회에 하는 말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있는 그 인생이 많은 환난을 겪습니다. 이 구절 바로 위에 바울이 당한 일을 보면은 유대인들이 무리를 부추겨서 바울을 마구 돌로 칩니다. 막 치고 보니까 바울이 정신을 잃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신을 잃은 바울을 보니까 반응이 없습니다. 죽은 줄로 알고 도시 밖에 사람들이 내다 버립니다. 그런데 목숨이 붙어 있었죠. 그래서 간신히 목숨을 건지고 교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가 돌아와서 하는 말이 좀 전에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합니다. 괜찮아. 믿음 잃지 마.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사람들이야 라고 바울이 제자들의 교회의 마음을 굳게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 신자들이 <clears throat> 세상에서 살아갈 때 평탄해 보이지 않을 때에도 주님이 인도하고 계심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중에도 슬픔이 있을 수 있고 고통도 있을 수 있고 괴로움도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 그럼에도 그런 삶 가운데도 신자의 삶이 하나님 나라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신자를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격이나 능력이 부족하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계획을 철회하거나 바꾸지 않으십니다. 본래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부터 하나님은 우리 약함을 이미 알고 계셨고 우리 약함까지도 도구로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 선한 행실을 가지고 살려고 애를 쓰면서 빠지는 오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것만 지나면 또는 이것만 갖춰지면 또는 무엇만 해결되면 주님의 일을 힘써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주님의 일을 하고 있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보기에 장애물을 같아 보이는 것도 치우시지 않으시고 그냥 그대로 주님의 일을 우리를 통해서 일구어 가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백성으로 쓰임받기 위해서 어떤 조건이 필요합니까? 우리는 어쩌면 그날을 기다리면서 기다린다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내게 주어진 주님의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말은 그냥 갑자기 아침형 인간이 되고 밝고 힘차게 살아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사실 그렇게 되지도 않습니다. 그거에 성공했으면 신자들은 다 몸짱이 됐어야 됩니다.
그게 신앙생활의 목적이 되면 실패와 좌절만 따를 뿐입니다. 오히려 지지부진해 보이는 삶 가운데서 좀 진전이 더딘 것 같아 보이는 삶 가운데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받았다는 우리 인생이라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그 안에서 해야 될 일을 합니다. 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이 2달란트 받은 사람이고 5달란트 받은 사람입니다. 1달란트 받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 좀 이따 해야지. 주님, 지금은 시기가 아니에요. 지금은 주님 주신 이거를 투자할 때가 아니에요. 투자하면 큰일 나요. 이게 1달란트 받은 사람입니다. 2달란트 받은 사람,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님, 지금 시기가 좋지는 않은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2달란트 받은 사람이요, 5달란트 받은 사람입니다. 그 중에 소위 큰 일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작은 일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구별하지 않으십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큰 일과 작은 일은 주님 앞에서 정말 그냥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주님의 구별은 그렇지 않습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이 있고 충성스럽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입신양명 사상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출세해서 이름을 떨칠 필요가 없습니다. 부르신 자리에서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그 부르신 자리가 미천해 보일 때도 있고 대단해 보이지 않을 때도 있고 그냥 그래 보일 때도 있는데, 그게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라면 거기서 2달란트 받은 사람으로서 충성스럽게 살아야 합니다. 다윗의 역사 가운데서도 주님은 계속해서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분명히 그 사람의 신분을 왕의 자리로 격상시켜 놓지 않으시는데 주님 나라를 거기서 확장시켜 가고 계셨고 주님의 백성들을 모으고 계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는 그 길 가운데 인도하셨고 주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에게 왕의 자리가 없었는데 다윗은 왕으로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 뜻 안에서 왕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는지, 나를 부르시고 보내신 분이 누구인지를 아는 정체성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잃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일상의 말에서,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매일 가벼워 보이는 일상의 행동에서 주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겨져 거룩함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주님 나라를 나타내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꽤 자주 다윗과 같이 낮은 자리에서 주님의 일을 행하도록 부름을 받습니다. 주님 나라를 위해서 섬기는 시간들을 낮은 자리에서 부름을 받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이야기했던 그 사건을 기억하십시오. 주님, 누가 더 큽니까?
주님은 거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부르신 자리에서 어떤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는가, 우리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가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어디서 부르셨는가, 하나님이 약한 데서 우리를 강하게 세우신다는 사실, 주님 나라를 위한 역사를 이루어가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는 그 정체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clears throat> 우리의 부르심은 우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시려는 뜻이지만 그 뜻은 우리의 완전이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에게 갖춰진 조건으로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때로는 실패로, 좌절로, 배신으로, 실망으로 나타납니다. 거기서도 신자다움을 지키고 있는가로 나타나죠. 거기서도 악을 행하지 않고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로 나타납니다. 주님의 백성들은 거기서도 거룩함을 향해서 포기하지 않고 나타납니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가셨던 것처럼 그 발자취를 쫓아서 갑니다. 주의 십자가에서 죄에 대해서 주의 십자가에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아있는 자로서 그 발걸음을 쫓아갑니다. 이렇듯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새롭게 된 존재라는 이 사실이 모든 우리의 앞에 있는 장애와 모든 슬픔과 모든 이해를 넘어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주님이 우리를 지금 두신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거룩과 성실과 사랑으로 살아가면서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윗의 역사 가운데 일하신 그 사건과 그 역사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우린 그것을 계속해서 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땅바닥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땅바닥에서도 진흙도 묻히고 흙탕물 속에서 먼지구덩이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주님의 일을 여전히 하고 있고 왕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왕의 자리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자리에서 왕으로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해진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부르심의 그 뜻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는 좀 더 나은 날과 좀 더 괜찮은 날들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리고 그렇게 배웠고 그런 사회 속에서 살아갑니다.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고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르고 자격이 갖춰지고 능력이 있을 때 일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냥 오늘 부르신 이 자리에서부터 이미 일을 하고 계시며 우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 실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셔서 우리 마음에 여유가 없이 바쁘고 혼란스럽고 복잡한 사회 가운데서 살 때에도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